보시면, 자, 보자마자 얘들아 이거는 그냥 조립제법이 아니라 이런 걸 뭐라고 해? 상반 방정식이라고 해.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양변을 x제곱으로 묶을 수도 있고 아니면 x제곱으로 나눌 수도 있단 말이야. 나는 인수분해랑 좀 통일하기 위해서 x제곱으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는 걸 보여줄 거고, x제곱으로 묶었을 때 x제곱에 마이너스 3x 더하기 2에다가 x분의 3에다가 x제곱분의 1은 0이라고 써줄 수가 있는 거 맞아. 그 다음에 너희는 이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3의 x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2, 이거 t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t제곱 마이너스 2가 돼서 앞에 x제곱은 있는 상태에서 t제곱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3t 더하기 2. 그럼 너희가 x제곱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t제곱 마이너스 3t가 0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여기까지. 그래서 너희는 이제 그 뭐시냐 x 더하기 이제 x분의 1을 t로 치환해가지고 식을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 얘들아 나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뭐 x제곱 묶어도 되고 아니면 x제곱 양변 약분해도 되고 이건 니네 자유야. 뭐가 됐든 간에 얘가 몇 나와줘야 돼? 얘가 0 나와줘야 되는 거 맞아? 얘가 0 되려면 너희가 이제 t값이 몇이거나 0이거나 몇이 나와줘야 돼? 3이 나와줘야 되니까 얘는 얘들아 0이거나 몇 나와줘야 되는 거야? 3 나와줘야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아 얘들아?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1이 0이거나 x 더하기 x분의 1은 얘들아 몇이거나 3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 주셔야지 돼. 근데 얘는 있잖아. X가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넘겨주면 x제곱은 마이너스 1인 거 맞아? 그럼 얘들아 실근이 나와 안 나와? 실근이 나오지 않아. 실근은 여기서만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 양변에 x 곱해주면 내가 이렇게 써줄 수가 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지? 그럼 얘들아 실근은 어디서 나와? 지금 여기서만 실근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자, 문제에서 실근을 알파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너희가 그 실근 알파는 어느 방정식의 근이겠어? 요 방정식 혹은 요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가 뭐일 수밖에 없어? 알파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므로 너희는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은 몇이 되는 거니? 3이라고 써줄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럼 곱셈 공식 얘들아 알파에서 알파분의 1 뺀 거 뭐니? 우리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의 제곱에서 몇을 뺀 거야? 4를 뺀 거니까 얘들아 원래 요 값은 풀마 루트 5지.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몇 되는 거야? 루트 5 해서 정답은 4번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